안녕하세요. ZEISS 코리아 정은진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배터리 연구에 있어서 현미경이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배터리에는 굉장히 다양한 소재가 들어가고 그 소재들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미세 구조에 따라서 배터리의 성능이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를 연구하시는 데 있어서 현미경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배터리가 충방전 이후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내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배터리를 파괴하지 않고 비파괴로 분석을 할 수 있는 엑스레이 현미경 솔루션도 있습니다. 저희 ZEISS에서는 다양한 스케일의 현미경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연구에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ZEISS 코리아 품질사업부의 박정환 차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Burr inspection이라는 burr 검사 장비인데요. 전극 끝단에 notching 공정에서 burr가 생겼을 때 그 bur를 검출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이 burr inspection 솔루션은 ZEISS 광학현미경과 통합된 시스템으로 나가고 있고요. 광학현미경 이외에 젠코어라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광학현미경의 구동뿐만 아니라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bur에 대한 정보들을 reporting 형식으로 쉽게 받아볼 수 있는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대 1 마이크로미터의 burr 검출도 가능하기 때문에 고 resolution의 어떤 분석에 최적화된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ZEISS 코리아 엑스레이 CT 담당하는 조욱한 부장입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메트로톰 1500이라는 제품이고요. 오른쪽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저희가 현재 많이 사용되고 있는 4680 배터리를 측정한 건데요. 저희 제품은 VDI VD2630의 독일 협회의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서 치수 정밀도를 보장한다는 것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저희만 가지고 있는 기술로는 복합 재질을 촬영했을 때 산란 현상을 제거해주는 기술이라는 아마르라는 기술이 있고요. 두 번째로 scatter control이라는 그 기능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고밀도의 제품의 빛산란 현상을 완전히 제거해주는 이미지 품질 개선의 솔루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ZEISS 코리아 어플리케이션 엔지니어 오명석입니다. 레이저 타입 스캐너 티스캔 호크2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스캔 호크2는 레이저 타입 스캐너로 아주 작은 제품부터 큰 제품까지 스캔이 가능하고 매우 컴팩트하기 때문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장 어디서든 제품을 가지고 모든 제품을 스캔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밀도는 20마이크로에 미터당 15마이크로가 늘어나는 타입의 정밀한 스캐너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